おはようございます. 안녕하세요. 여기 모가미 산골입니다. 잠깐 저희 집 뒷산에 운동 겸 올라왔다가 산속으로 들어왔습니다. 지금 여기 고비같이 생겼지만 일본말로 공오미라고 하거든요. 이제 한국말로 모르겠어요. 엄청 많은데 다 폈습니다. 좀 일찍 왔어야 되는데. 여기도 엄청 많이 나왔어요. 거의 다 폈어요. 다 펴서 멀리 도망가라. 비켜줘라. 내가 왔다. 비켜줘라. 야호! 여기는요, 곰이 많은 지역입니다. 이 산골에 곰이 있어요. 그래서 사람이 왔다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. 산이 여기가 청정지역이고 굉장히 깊은 골입니다. 제가 이 지역에 이 산을 다 누비면서 10년 전에 고비 같은 거 엄청나게 많이 뜯었어요. 고비는 굉장히 아주 험한 데서 많이 나와요. 몇십 킬로씩 하루에 뜯어가지고 팔기도 하고 먹기도 하고. 근데 안 간 지가 오래됐습니다. 오랜만에 산속에 들어왔는데, 청정지역이고 공기도 너무너무 좋습니다. 이제 더 이상 깊이는 안 들어갑니다. 더 들어가면 곰이 도망갈 데가 없어서 위험해요. 이제 내려가야죠. 여기 이거는 뭐지? 이거는? 요거는 뭔지 모르겠어요. 이거 아유, 탐스럽다. 이거는 뭐지? 아무 냄새도 안 나네. 제가 아는 거는 고사리, 고비, 더덕 이거밖에 모릅니다. 다른 산나물은 전혀 몰라요. 한국에서 먹을 수 있는 나물이 있어도 제가 잘 모릅니다. 그래서 못 뜯어요. 잘못 뜯으면 또 독이 될 수 있으니까 안타깝습니다. 한국하고 비슷한 게 많아도 아무리 유튜브를 봐도 모르겠어요.
아, 여기 이렇게 다 폈습니다. 그래도 먹을 만치만 뜯어가야 되겠어요. 여기도 이렇게 공오미. 아, 요거는 참 신선하고 굵고. 이렇게 안 펴야 맛있는데 다 폈습니다. 엄청 많이 폈네요. 이렇게 안 핀 걸 뜯어야 돼. 여기는 완전히 공오미 밭이네요. 많다. 우리 부부가 둘이 먹기에는 너무 많기는 한데, 이런 공오미 이런 거가 한국에도 있나 모르겠습니다. 아이고야. 이게 다 폈어요. 이렇게 엄청 많은데 조금 일찍 왔으면 아주 좋은 거, 피지 않은 거, 상품 가치가 있는 걸 캘 수가 있는데 너무 늦게 와버렸어요. 아, 여기도 조금 덜 핀 게 있네요. 여기에서 이렇게 덜 핀 거를 캐야 돼요. 이렇게 꼬부라진 거, 손가락이 꼬부라진. 이렇게. 여기도 요 안에서 새끼를 캐야 돼. 새끼. 아, 여기도. 아직은 고비가 아직은 안 나왔습니다. 아, 여기는 이거. 이 공오미는 엄청 많아요. 여기저기 많이 나와요.
이게 공오미가 영양가도 많습니다. 여기는 제가 사실은 쑥을 뜯으려고 왔어요. 근데 아직 이게 산이 깊어서 쑥은 아직 안 나왔네요. 산이 낮은 곳은 많이 나왔는데. 저쪽에 고비가 쫙 깔렸거든요. 여기서. 근데 아직 안 나왔어요. 아, 여기 뭐야? 이게 여기 얼라 이거 뱀이 들어갔다 나갔다 한 굴이네. 알아. 야하! 쥐야! 야하! 도망가라! 멀리 멀리 피해라! 이게 무슨 나물인지 모르겠어요. 이게 많은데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요. 근데 냄새는 어느 뭐 한약 비슷한 그런 향긋한 냄새인데 먹는 건지 못 먹는 건지 봐도 모릅니다. 저는 탐스럽기도 하고. 이파리가 이렇게 갈라져 있어요. 이게 잘 모르겠습니다. 모르는 거는 안 캐는 게 좋습니다. 여기가 고비가 많이 나오는 장소예요. 보니까 하나도 없네요. 아직 한 개도 안 나왔어요. 아직 산이 워낙 깊어서 좀 더 있다가 와야 되겠습니다.
저는 한국에서 살 때는 산에를 안 갔어요. 나물도 모르고 농사도 안 져보고. 근데 일본 와갖고 이렇게 7년간을 배낭 지고 산에 다니면서 고사리 고비를 많이 캤습니다. 그리고 죽순도 많이 캐고. 그래서 이제 시작하게 된 건데 뭐 이제 전문가가 되더라고요. 하루에 60kg씩, 20kg씩 지고 내려와서 놓고 하루에 60kg를 져다가 놓고 가게에다 팔고 그랬죠. 근데 여기는 이게 많습니다. 이게 뭔지를 모르겠어요. 이건 못 먹는 거, 꽃인 꼭 무슨 취나물인지 뭔지는 모르지만 비슷하게 생겼어요. 근데 이 뒤를 보니까 앞에는 비슷한데 뒤를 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. 이게 먹는 취나물인지 잘 모르겠어요. 뒤가 반짝반짝하지는 않아요. 왜 취나물 아니죠? 비슷한 게 많습니다. 캐고 싶어도 겁나서. 엄청 많아요. 이런 거. 이런 거. 아시는 분 좀 가르쳐 주시면 좋겠네요. 이가 없습니다. 아, 먹음직스러움합니다. 이파리 먹음직스럽고 이게 줄기가 이렇게 핑크색으로 줄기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. 근데 요 뒤는 털이 있어요. 좀 허옇고. 근데 취나물은 여기가 반짝반짝한 거 아닌가요? 뒤가. 앞에만 먹음직스러워요. 산에만 오면 아주 탐스러워서 따고 싶은데 아휴, 모르겠어요. 아직은 안 나왔어요. 고비가 안 나왔어요. 보니까. 여기 전부 다 고비밭이에요. 여기는 일본 사람들이 연세가 있어서 나이 드신 분들은 다 돌아가셔서 산에 오는 사람이 없어요. 그리고 젊은 사람들은 뭐 산에 안 오죠. 직장 다니고. 아, 결국은 제 차지입니다. 고비가 없습니다. 내려갑니다. 감사합니다.